오늘 출조할 곳은 충청남도 태안의 민어도이며 주차는 여기서 하시면 되고요. 포인트는 노란 길을 따라 걸어 들어가시면 되고요. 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발앞 열 마리는 여기 포인트에서 진행하였습니다. 오늘의 물때는 십이 물이고요. 간조는 새벽 한 시 삼십 분, 저점 구십, 진입시간은 밤 열한 시에 진입하였습니다. 또한 이 포인트는 고립이 되는 포인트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여기가 학암포 옆이고요. 그 뭐야, 화력발전소 옆에? 아우 씨, 건너가야 되네 여기. 물이 아직 덜 빠졌죠 조금. 아, 물색이 오늘, 이야, 물색이 기가 막혀. 물색 좋습니다. 이, 이 정도 물색이면 고기가 안 나올 수가 없다. 오케이, 낚시합시다. 일단 첫 채비는요, 사분의 일 지그헤드에 캐스팅 볼 없이 사분의 일 지그 헤드로 바로 갑니다. 자, 아무튼 모항에 이어서 오늘 또 밤낚시를 이렇게 해봅니다. 사분의 일 온스 지그헤드 캐스팅 볼 없이. 어, 이게 물색이 좋아가지고 여러분들 느낌이 좋아요. 오늘은 제가 모항에서는 좀 많이 불안하고 많이 못 잡는다 했는데 오늘은 물색이 좋아서 어, 느낌이 좋습니다. 오늘 재밌게 잡을 것 같아요. 간조 한 시 반이거든요. 오늘 두 시간 십오 분 남았는데 열심히 해봅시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일, 하, 사십오 분만 있으면 유월이네요. 벌써 시간 빠릅니다. 벌써 상반기가 거의 다 가고 있는데. 그리고 팔육이 medium light rod 이천오백 번 릴, 합사는 대물이 나오진 않겠지? 여-, 합사 영팔오 직결 낚시를 해봅시다. 바닥에서 일에서 삼 미터 정도 왔다 갔다 띄울 겁니다. 아니에요. 개-, 밤에는 가벼운 채비로 쓰셔야 좋습니다. 여긴 수심이 좀 얕네. 여기는 한 사 미터? 지금 던진 데는? 바닥에서 일에서 이 미터 정도 띄워서 운영하고 있고요. 물이 맑기 때문에. 오, 야, 해무 거친다. 이제 이제 해무가 거쳐요 여러분들. 바람이 죽으니까 해무가 거친다. 그 바늘이 크면 이제 웜을 좀 큰 거 쓸 수 있고, 그리고 후킹이 좀 잘 되는 편이 있습니다. 우럭이나 광어나 입 큰 농어나 입 큰 애들한테 좀 후킹이 잘 되는 편이고, 바늘이 작으면 후킹은 잘 안 되는데 밑걸림은 좀 덜해요. 자리만 찾으면 돼요. 자리만. 자지, 자리만 하나 찾으면 밤, 밤은 우럭은 나오는 데서 계속 나, 모항 편 보-, 보셨잖아요 여러분들 이틀 전에. 모항도 처음에 계속 못 잡다가 자리 하나 딱 찾으니까 계속 잡았죠 거기서. 여기도 자리 하나만 딱 찾으면 아마 계속 입질, 입질 왔어요. 저기다. 왔습니다. 자, 첫 물고기가 왔어요. 세 번째 캐스팅이 나옵니다. 저기구나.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자, 왔습니다. 이런 시간에 한 마리 나옵니다. 이렇게 왔어요. 아, 물이 맑아서 오늘은 아마 타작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상에. 우럭이지 이거는. 자, 이십이 되는데 그래도? 어, 왔습니다. 예, 왔어요. 어딘지 알았어. 일단 저기부터 조져봅시다. 이십일 센티미터 의미는 없어요, 여러분들. 이십일 센티미터 우럭입니다. 왔습니다. 첫 수. 바로 방생. 와, 물이 진짜 맑다 오늘. 오, 물이 맑아 오늘. 자, 똑같은데 한번 던져볼게요. 저긴가 보다. 오늘은 저기다. 액션은요, 밤에는 아씨 걸렸다. 야. 아니 뭐야, 걸렸어요. 던지자마자 걸렸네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액션은요 별거 없어요. 그냥 던져서 바닥층 쪽 가면, 어, 뺐어요. 바닥층 가면 그냥 천천히 감기만 해주세요. 천천히. 액션 뭐 뭐 뭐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뭐 주실 필요 없고. 아우, 야, 여기 헬인데? 밑걸림 계속 걸린다. 사분의 일인데? 저 뒤로도 한번 던져봐야 돼. 어, 뺐어요. 어우, 밑걸림이 헬이야. 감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그냥 감고 스테이하고 멈추고 감고 멈추고 하다가 걸리지. <laughs> 예, 빠졌고 감고 스테이. 물때 좋고 저점 구십이면 조, 좋아요. 물때 좋고 날씨 좋고 해서 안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도, 절대로. 오! 야! 오! 잠깐만, 이거 뭐야? 오, 왔어요. 오! 야, 야, 왔어, 왔어. 오! 뭐야, 이거? 오, 잠깐만. 어? 어? 이거 뭐지? 왜, 왜 그냥 딸려오지, 이거? 시체인가? 어? 이거 뭐야? 뭐, 뭐가 걸려 있는데? 해삼인가? 입질은 했는데? 어? 왜 그냥 딸려오지, 이거? 왔어요? 어? 어? 뭐야? 물고기 광어야? 뭐야? 뭐야, 이거? 아, 씨! 야, 나 입질은 했는데, 야, 씨! 야, 나 이거 오늘 조, 아, 나 이거 오늘 초장도 안 갖고 오고. 아, 씨! 아, 아, 나 오늘 초장도 안 갖고 오고 오늘 조카통도 안 들고 왔는데 이거 어떡하냐? 아, 이거 어떡해? 이거 먹어야 되는데. 아, 씨. 아, 이거 그거 없어. 지금 조카통이 없어. 참, 이 웅덩이, 웅덩이 여기다 일단 넣어놓자. 이거 입질 안 오면 없는 거야, 여기는. 이동해야 됩니다, 자리. 이 자리 저 오, 새로 오신 분들한테 다 드리고 저는 이동을 하는 게 맞아요. 간조 한 시간 반 전.
이렇게 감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십분의 일은 액션 줄 진짜 필요가 없어. 한 세네 바퀴 감고 스테이하고 멈추고, 세네 바퀴 감고 스테이하고 멈추고. 이게 채팅이 또 주... 안 보이는 채팅인가? 입질! 크다! 어, 왔어요. 왔습니다. 야, 야, 여기, 야, 밑에서 물었어. 오, 야, 오? 오, 사이즈가 큰 놈이 밑에 있었네? 이야, 아이야, 삼, 이야, 방생 이상. 오, 방생 이상이 일단 나왔어요. 사이즈 좋다. 텁 물었어, 텁. 보여드릴게요. 오, 야, 이십, 이십오 센티미터. 오, 야, 사이즈 좋아. 오, 이런 게 나와야지, 그러네. 이런 게. 이런 게, 이런 게 나와야 되는데, 왜 이렇게 조용해? 십분의 일은 역시 진리구만. 아유, 눈부셔. 야, 왔습니다. 왔어요. 이십오 센티미터 우럭. 와우. 이런 게, 이런 게 나와야지. 안 나올 수가 없지. 물이 이렇게 맑은데. 방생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히 가라. 맨날 고기를 던진다고 악플이 달려요. 예, 조심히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 삼십 센티미터 돼서 만나기를. 어, 야, 배가 빵빵한데? 뭐 먹었는지 내시경 한번 할까? 배가 빵빵한데, 여러분들? 멸치를 많이 먹은 것 같아. 베이트피시가 맞나? 야, 너 내시경 한번 할까? 아야, 그래, 가자. 조심히 방생하겠습니다. 어우, 내 아까운. 오늘은 잡는 거에 의의를 두자고요. 지금 딱 열두 시 사 분이니까 한 시 사 분까지만 봅시다. 아니, 발밑에가 있는데 우럭이? 멀리 던질 필요가 없는데? 십분의 일 온스 지그헤드 삼 인치 웜 갈색. 여러분들, 이 발밑에요. 물고기가. 여러분들 멀리 던질 필요가 없네. 여기는 발밑에가 포인트네. 이 발밑에 한번 또 와볼게요. 아까도 숏 바이트가 한번 있었는데 발밑에서. 예, 보시면 십육분의 일이거든요. 엄청 작죠. 근데 바늘이 십육분의 일 치고는 크죠. 또 삼 인치 웜이거든요. 보통 십육분의 일 온스에 삼 인치 웜을 쓰면 바늘이 작, 작아요. 근데 얘 보시면 껴보겠습니다. 바늘이 엄청 많이 남죠. 이게 제가 비싸게 주고 산 거예요. 십육분의 일인데 바늘은 크죠. 이게 사 인치도 가능한 샵 일 다시 영이거든요. 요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캐스팅 볼 없이 자연스럽게. 이 비싸요. 이게 바늘 큰 게 비싸서 저는 바늘을 되게 크게 쓰는 편이라 지그헤드를 이제 십육분의 일 온스 벌크로 사면 싼데 바늘이 작아요. 저는 바늘 큰 걸 좋아해서 이렇게 특수하게 추가 주문을 합니다. 바늘 크죠, 엄청. 십육분의 일 온스.
이걸로 다 잡자. 어, 아, 왔어, 왔어. 아, 걸린 게 아니었어. 물고 있었어. 왔어요. 왔습니다. 어우, 씨, 야, 물어, 왔어. 또 왔어. 와, 씨, 물고 있었어, 이 새끼들. 세 번째 우럭. 얘는 조금 작다. 이십. 그래도 이십은 넘네, 다. 여기는 애럭은, 완전 애럭은 아니네. 십분의 일 온스. 아, 십육분의 일 온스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십육분의 일 온스에 삼 인치 웜이거든요. 네, 아무튼 오신 분들 감사합니다. 이 밤 입질 왔어요. 아이고, 야, 발 앞에서 다, 발 앞에서 나오는데? 네 번째 우럭. <laughs> 아니, 다 발 앞에 있는데 이거 애들이? 멀리서 안 나오고? 네 번째 우럭입니다. 예, 네 번째 우럭. 아니, 발 앞에 있어, 애들이 다. 와, 이십칠 년 전이 입질. 또 발밑에서 왔어. 왔어요. 왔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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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얘는, 어, 아이씨. 아, 빠졌어. 아, 너무 손맛 너무 봤어. 아, 손맛을 너무 많이 봤어. 와, 씨, 힘이 왜 이렇게 좋지? 이 발밑에 몇 마리가 있는 거야, 도대체? 빠졌고요. 아, 이 손맛을 너무 봤, 너무 봤어. 아니, 낚싯대가 막 빨려 들어가길래 손맛을 봤더니 빠져버렸네. 후킹을 좀 세게 해야 되겠다. 라인이 좀 약해서 후킹을 안 했더니, 어, 씨. 감은 좀 떨어진 것 같아요. 아, 낚시를 너무 안 했어, 작년에. 와, 발밑에서 계속 나온다? 십육분의 일 온스. 안 그래요, 여러분들? 아, 또 걸렸어. 여기 shallow, shallow. 이제 물이 얕아져가지고 일 점 오 미터 정도밖에 안 나오는데 수심이 계속 나온다, 우럭이. 십육분의 일인데도 걸립니다, 이렇게. 아, 터질 것 같아, 또. 터질 것 같아. 어, 뺐어, 뺐, 어? 어? 야, 이거 또 해삼이야, 또? 이건 뭐야, 이번엔? 이건 뭐야? 아유, 야, 또 나왔다. 아, 이건 비광이 사이즈네. 아니, 나 조카통, 나 조카통 없는데 이거 또 나왔네, 이거? 오늘 비광이, 이건 또 비광이 사이즈네, 이거? <laughs> 나 미치겠. 어, 왔습니다. 두 번째 해삼. 아니, 이, 어, 얘는 왜 이렇게 이, 비광이 사이즈 비슷한데? 아니, 왜 이렇게 잘 나와? 아따, 맛있게 생겨갖고. 해삼 잡은 거 보여드릴까요, 여러분들? 아니, 나 조카통 안 챙겼단 말이야, 오늘. 해삼이 두 마리나 나왔어, 벌써. 이 말이 돼? 아, 얘는 방생하고요. 얘는 일단 킵하고. 와, 이거는 안 먹을 수가 없는데. 해삼은 얘는 방생할게요. 사람은 계속 들어오고 있고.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사람은.
십육 분의 일 온스. 캐스팅 볼 없어요. 입질 왔어요. 왔습니다. 그래, 이렇게 나와야지. 어? 이렇게 계속 나와야, 이 우럭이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없지. 오늘 이렇게 어? 물때도 좋고 날씨도 좋고 바닥도 좋은데 이게 우럭이 안 나올 수가 없지 이렇게. 자, 여섯 번째 우럭인가? 아, 작아요. 방생하겠습니다. 배가 다 빵빵해. 애들이 잘 먹었어요. 이십 센티미터 우럭. 와, 야, 재밌어요 여러분들. 달리고 싶죠? 바람이 또 분다. 바람이. 이 멸치가 지나가는 곳은 고기가 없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멸치나 뭐 전어, 전어 새끼, 또 뭐가 있지? 베이트 피시 중에 서해안이 뭐 학꽁치 새끼? 뭐 아무튼 이런 애들이 있는 곳은 이 어식 어종들, 물고기를 잡아먹는 물고기가 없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멸치가 있으면 기분이 좋아요. 딱, 아, 여기는 꽝은, 최소한 꽝은 안 나가겠구나. 네, 그런 느낌. 최대한 잡는 데까지 잡아보고 또 다음, 여러분들 이렇게 잡으면 저는 뭐야, 또 다음에는 다른 포인트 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또 기대해 주십시오. 수온은 한 십사 점 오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같아요 느낌이. 입질 왔어요. 야, 이번엔 후킹했다. 왔습니다. 아이고, 작다 작고 이십 센티미터. 여섯 번째 우럭. 우럭 잘 나오죠 여러분들. 좀 작지만 뭐 잘 나오네요 여러분들. 역시나 안 나올 수가 없지 밤에는. 입질. 우와, 야, 이, 오, 야, 사이즈 큰데, 야, 힘쓰는 건가? 또 왔어요. 계속 나옵니다. 계속 나와. 계속 나옵니다 여러분들. 계속 나와요. 오, 야, 오, 야, 이건 방생해야 되겠다. 도루럭인데 만삭이다, 만삭. 이거는 방생 바로 할게요. 야, 이건 산란 임박이야. 이거는 여러분들 배불뚝이 욕아저씨 나왔다. 이거는 바로 방생할게요 여러분들. 새끼를 낳을 것 같으니까. 도루럭이거든요 여러분들. 이거는 <laughs> 바로 방생할게요. 이거 황금점 보이죠? 이거는, 이건 바로 방생해야 되겠다. 도루럭 이거 진짜 맛있는 건데 방생할게요 이건. 야, 고이, 고이 보내줘야 돼. 이거는 새끼야, 새끼. 예, 방생했고요. 와, 계속 나오죠 여러분들. 재밌습니다. 이런 방송 보는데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나쁜 분입니다. <laughs> 나쁜 사람. 자리를 이동해서 우럭 자리 한 번 더 받아야 되는. 입질. 아니, 이, 이렇게 입질이 오는데 자리를 어떻게 옮기냐고. 왔어요. 또 왔습니다. 아, 이렇게 계속 나오는데, 아, 근데 안 보인다. 해무가 너무 껴갖고. 이렇게 계속 나오는데 자리를 어떻게 옮기냐고. 사이즈는 조금 작지만. 와, 씨, 뭐야 이거 해무. 이거 여러분들 뭐야? 이거 봐, 뭐, 여러분들 보이세요? <laughs> 이야, 씨. 이야, 이거 무슨 뭐 우주 탐험이야? 이거 뭐야? 어? 이 말이 돼 이게? 으.
아니 뭐야 이거, 무슨 뭐 뭔지 이거 뭐야 <laughs> 씨. 와, 이거 너무 심각하잖아 이거 해무가. 이틀 전에 모항을 해서 모항은 우럭을 많이 잡았고, 이틀 전에 목요일날 민어도도 오늘 와서 리벤지 하려고 들어왔고요. 와, 해무 진짜. 입질, 입질, 입질 왔어요. 왔습니다. 입질 온다 그래도. 왔어요. 사이즈는 크진 않는데, 아, 또, 또 도루럭이네. 또 두, 도루럭 두 번째. 얘는, 아, 얘도 산란인가 봐 다. 도루럭 또 왔어요 여러분들. 야, 눈 가려줄게. 눈 너무 밝으니까 내가 눈 가려줄게. 도루럭이 또 나왔고요. 이게 진짜 맛있고 정말 살이 단단해요. 이 보시면 이, 이 지느러미에 노란 점 박혀 있거든요. 이게 아무튼 정말 맛있는 애입니다. 이 눈 가려줄게. 밝으니까. 두 번째 도루럭 방생하겠습니다. 오늘은 안 갖고 갈게요 다. 오늘 그래도 이렇게 두 자릿수를 잡습니다. 그래도 요 자리 한번 해보고. 자, 채비를 오늘은 지그 헤드만 쓰고 있고요. 뭐 프리 리그나 캐스팅 볼을 안 썼고, 오늘은 십분의 일 온스 한번 써봅시다. 십분의 일 지그 헤드, 캐스팅 볼 없이. 자, 십분의 일 온스 지그 헤드 삼 인치. 자, 해봅시다 여러분들. 여기가 나가는 자리거든요. 거의 이제 옆으로 나가면 되는데, 여기 좀 해보고, 간조가 지금 지났거든요. 십오 분 지났으니까 이 자리 한번 해보고 마무리 합시다. 이 뭐야? 어? 왔어요. 왔습니다. 바로 왔어요. 캐스팅 하자마자 나오네. 왔어요. 여기, 여기 명당인가 보다. 이씨, 바로 온다 여기는. 왔습니다. 사이즈는 좀 크진 않는데 바로 왔어요. 바로 물고 있었어 얘도. 어우씨, 멀리서 나오나? 자, 또 도루럭이네. 또? 이 도루럭 잘 나온다 여기. 세 번째 도루럭. 어, 또 왔어요. 도루럭이가. 맛도 좋고 생긴 것도 이쁜 도루럭이가 또 방생하겠습니다. 얘도. 여러분들 세 번째 돌우럭이고요. 이 노란 점 보이시죠? 방생하겠습니다. 얘도. 자, 간조가 이십 분 지났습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더 하고 두 시에 마무리를 해도 집에 가면 세 시가 넘기 때문에 조금만 더 하고 나온다는 걸 보여드리고 방종하겠습니다. 뭐 더 잡는 거에 의미는 없어요. 오늘 뭐 열 마리는 잡았으니까 잡는 거 보여드리고 한 마리만 더 잡고 나온다는 거 보여드리고 마무리합시다. 슬슬. 입질. 야, 뭐 입질이, 어, 또 왔어요. 야, 이 일 타 일, 일 타 일 피인데 여기? 또 왔어요. 또 왔어. 뭐 계속 나온다 여기. 한 마리만 더 잡고 갈까? 이거 빼고? 아, 계속 나오는데 이거? 또 왔어요 여러분들. 어떡하지? 우럭, 이건 그냥 우럭. 오늘, 네, 오늘 태안의 학암포 민어도에서 오늘 밤낚시를 해봤는데 음, 나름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또 해삼둘, 돌우럭 셋, 그냥 우럭 열, 예, 요 정도 잡았는데 여러분들도 밤낚시 많이 오시고요. 예, 가벼운 채비 저처럼 뭐 팔분의 일, 십육분의 일, 삼십이분의 일 요렇게 가벼운 채비 지그헤드로만 해가지고 손맛 많이 보시고요. 저는 여기서 정리하고 나갈게요. 정리하고 차까지 또 걸어가야 되니까 해무도 껴있고, 예, 방종각 또 봬요. 나가실 때 혹시나 구독이 아직도 안 돼 있는 분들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저는 정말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 오, 사, 삼, 이, 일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저는 안전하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